V9 시리즈의 Part 11에 관련된 기능을 소개합니다. 설명의 흐름으로 먼저 Part 11의 개요에 대해 설명 후 MONITOUCH with Part 11 관련 기본 기능 소개, MONITOUCH with Part 11 관련 기능을 소개합니다. Part 11는 전자매체를 취급하는 경우에는 신용에 충분한 데이터임을 증명할 수 있도록 준수해야 할 규칙이 각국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미국에서 정해진 규정은 FDA 21 CFR Part 11, 통칭 Part 11입니다. FDA는 미국 식품의 약국, 21 CFR은 연방법 제21장, Part 11는 제11조입니다. Part 11이 필요한 산업과 요구 기능입니다만, 미국의 식품 및 의약품 산업에서는 기존에는 신제품의 인가 신청과 시장 클레임 발생 시 국가의 검열 및 감사를 위한 자료를 종이로 관리하고 있었습니다만, 서서히 자료의 보관 장소가 곤란하거나 자필 서명이나 관리 등에 의한 작업량도 방대하게 되었기 때문에 전자 데이터에 의한 관리, 운용을 검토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요구되는 기능으로 MONITOUCH에 관한 항목은 전자서명 기능, 데이터 변조 방지, 감사 추적 관리, 보안이 해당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MONITOUCH with Part 11 대응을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종래 종이 기록물이나 자필 서명으로 관리하고 있던 것이 Part 11에서는 전자기록 및 전자서명 놔도 된다는 법 규제이 되었습니다. MONITOUCH가 요구되는 기능의 지원으로 1. 전자서명에는 메모장 기능과 PDF 출력 기능을 융합시키고 서명에 대응합니다. 2. 데이터 개찬 방지는 트렌드와 알람 데이터를 빈 파일로 저장합니다. 개찬 방지할 수 있습니다. 3. 감사 추적은 작업 로그 기능을 사용하여 누가, 언제, 무엇을, 어떻게 작업했는지의 기록을 DB 파일로 저장합니다. 4. 보안 component parts를 사용하여 Part 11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럼 MONITOUCH with 기본 기능을 소개합니다. 우선 인쇄 기능이지만 하드 카피하는 기능과 장표 인쇄하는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하드 카피는 화면의 이미지를 인쇄할 수 있습니다. 화면 상태에서 스위치, 램프, 데이터 표시 등을 인쇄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장표 인쇄 미리 화면 표시와는 별도로 인쇄할 화면을 작성해 놓고 임의의 타이밍에 장표 형식으로 인쇄할 수 있습니다. 장표 인쇄 데이터 표시, 문자, 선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 확장 장표 기능에 관해서입니다만, 장표 기능은 지원하지 않았던 그래프나 이미지 등을 추가하여 일보와 보고서 등을 더 정보를 늘려서 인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V9 시리즈에서는 PDF 출력으로 storage로 출력하면 전자데이터로 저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메모장 기능에 관해서입니다만, V9는 아날로그 저항막 방식의 터치 스위치를 채용하고 있기 때문에 도트 단위로 스위치에 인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메모장 기능은 손가락으로 문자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런 이력 데이터의 저장 내용이지만 MONITOUCH에서 출력하는 로그 파일에는 아래와 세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수치 데이터의 이력, 이상 이력, 작업 로그 이력의 3개입니다. 수치 데이터의 이력과 이상 이력 데이터는 빈 파일로 저장됩니다. 작업 로그는 DB 파일로 저장되기 때문에 데이터 개찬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 보안 기능이지만 MONITOUCH 위 보안 기능은 작화 소프트에서 user ID와 패스워드와 레벨을 등록하고 설정합니다. MONITOUCH 화면에서도 등록이 가능합니다. user ID 위 레벨에 따라 항목의 표시, 비표시와 스위치의 interlock 등 설정이 가능합니다. 유저의 레벨은 0에서 15의 16단계로 설정 가능합니다. 그러면 V9 시리즈의 Part11 관련 기능을 소개합니다. 전자서명 기능이지만 확장 장표 기능으로 storage의 PDF 파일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날짜 파일로 출력 수도 있고 지정한 하나의 파일에 추가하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서명 기능이지만 메모장의 기능 및 장표의 기능을 융합해서 관리자가 서명한 내용을 그대로 PDF로 출력 가능하고 데이터의 증명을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개찬 방지에 대해입니다만 MONITOUCH에 저장된 로그 데이터와 알람 이력을 빈 파일으로 storage에 저장함으로써 데이터 개찬 방지 가능합니다. 빈 데이터 전용 툴에 의해 CSV 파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감사 추적 관리는 작업 로그 기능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누가, 언제, 어떻게 조작했는지 기록을 DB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 DB 데이터도 전용 툴을 사용하여 CSV 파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다음 보안 기능이지만 Part11 대응의 내용으로 전용 component parts를 준비했습니다. 패스워드 위 조건은 패스워드의 8자 이상 16자 이하 영문, 대문자, 소문자와 숫자를 조합한 조건을 판단하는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패스워드 위 유효기간을 예를 들어 30일로 설정했을 때 사용자가 패스워드를 등록한 날부터 30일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만료 7일 전부터 경고가 표시되고 기간이 지나면 패스워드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사용자가 직접 패스워드를 변경하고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 로그아웃 기능에 대해 자동 로그아웃 시간을 미리 설정해두고 작업하지 않는 시간이 설정 1시간 이상 지나면 자동으로 로그아웃 화면으로 이동하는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무단 로그인 방지에 관해서는 패스워드 실수 횟수를 설정하면 설정 횟수 이상 잘못 입력한 경우 사용자의 사용 권한을 해제하고 관리자가 아닌 및 복구할 수 없도록 합니다. Component parts를 사용하려면 작화 소프트에서 일반적인 보안 기능 설정을 한 후 자동으로 배치되는 표준 parts를 제거하고 보안 component parts 배치만 하면 간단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Parts의 사양을 소개합니다. 유저 등록수는 50개, 패스워드 위 사용 제한으로 유저 단위로 과거 10개까지의 패스워드 사용할 수 없는 사양입니다. 패스워드 만료, 실수 횟수, 자동 로그아웃 감시 시간 등은 충분한 상한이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타 로그인 사용자 및 무단 액세스한 사용자의 기록을 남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Part11 관련 기능을 소개했지만 MONITOUCH가 Part11 인증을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장치 전체가 Part11 기준에 대응해야 합니다. 고객의 시스템이 Part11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시스템 구축 및 운영이 필요합니다. 이상에서 V9 시리즈의 Part11 관련 기능에 대한 소개를 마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